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BMW 오이팔아이 차량입니다. 이천십사 년식이고요. 그리고 주행거리는 구만 칠천 킬로미터입니다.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 랩핑 시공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하는데요. 차량 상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탑쪽 보겠습니다. 탑쪽에 썬루프 있고요. 전면 유리 보겠습니다. 유리 보시면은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깔끔합니다. 그리고 본넷도 보시면은 스크래치나 크랙 보이지 않고요. 범퍼 쪽 보겠습니다. 전방 센서 있고요. 헤드램프 양쪽 깨짐 없이 깔끔합니다. 운전석 앞쪽 휠 보겠습니다. 휠 보시면은 림 끝쪽 살짝 생활기스 있고요. 전반적으로 깔끔합니다. 그리고 트레드 측정해 볼게요. 영 점 맞췄고요. 칠 점 일일로 팔십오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미러 보시면은 측면에 살짝 생활기스 있는 거 확인되고요. 도어 쪽 보겠습니다. 네, 도어 쪽 쭉 봤을 때 관리 상태 좋은 거 확인되고요. 그리고 이 열 뒤쪽 휠 보겠습니다. 휠 보시면은 네, 휠 상태 봤을 때 림 끝쪽 살짝씩 생활기스 있고요. 트레드 측정해 보겠습니다. 영 점 맞췄고요. 오 점 이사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뒤에 보시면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있고 테일 램프 양쪽 깨짐 없습니다. 트렁크 보겠습니다. 전동 트렁크고요. 내부 보시면은 공간 널찍하고 깔끔합니다. 보조석 측면 보겠습니다. 먼저 뒤쪽 휠 보시면은 네, 휠 상태 좋은 거 확인되고요. 그리고 도어 쪽 보겠습니다. 보조석 측면 도어 쪽 보시면은 네, 문콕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 깔끔합니다. 사이드 미러 컨디션 좋고요. 보조석 앞쪽 휠 보시면은 림 끝쪽에 살짝 생활기스 있는 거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내부 탑승해서 옵션 보겠습니다. 내부 탑승했고요. 시동 걸었습니다. 앞쪽 계기판 보면 주행거리 구만 칠천오백십이 킬로미터 확인했고요. 핸들 보겠습니다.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블루투스, 그리고 뒤편에 paddle shift 있고요. 그리고 뒤편에 보시면 전동 핸들 들어가 있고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열선도 있고요. 운전석 보조석에 전동 시트 있고 운전석에 메모리 시트 있습니다. 운전석 앞쪽에 보시면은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는 거 확인되고요. 위에 보겠습니다. 이씨엠 룸미러 그리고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고요. 위에 쭉 보시면은 썬루프 있습니다.
네, 선루프 작동 잘 되고요. center fascia 보시면은 모니터에 내비게이션 있고요. 그리고 후진기어 넣었을 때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그리고 후방 카메라 작동되는 거 확인했습니다. 밑에도 쭉 보면은 오토 에어컨 있고 일열에 열선 시트 있습니다. 그리고 컵홀더 사용 가능하고요. 주행 모드 조절 가능하고 전자식 파킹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보시면 리어 커튼 들어가 있고요. 네, 리어 커튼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이제 이 열 보겠습니다. 이 열 탑승했습니다. 앞쪽에 보시면 에어컨 송풍구 있고요. 밑에 보시면 에어컨 온도 조절도 가능하고요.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바닥에 보시면 코일 매트 쭉 깔려져 있고요. 그리고 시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봤을 때 찢기거나 갈라진 곳 전혀 없이 관리 상태 좋고요. 그리고 중앙에 보시면은 수납 공간 있고 이 열에서도 컵홀더 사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창문 쪽에 보시면은 뒷열에 커튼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엔진룸 보겠습니다. 엔진룸 보겠습니다. 먼저 냉각수 보시면은 적정량 차 있는 거 확인했고요. 엔진룸 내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룸 내부 쭉 보고 있는데요. 봤을 때 누유 없이 상태 좋은 거 확인되고요. 그리고 엔진 소리 일정하고 좋습니다. 하부 점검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먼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뒤쪽 타이어 볼게요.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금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편 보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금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습니다. 앞쪽에서 미션 엔진 부분 보도록 할 텐데요. 언더커버로 가려져 있어서 위쪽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위에서 쭉 보고 있는데요. 봤을 때 누유 없이 상태 좋은 거 확인되고요. 그리고 성능 점검 기록부도 함께 참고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위에 있는 거 물이기 때문에 안심하셔도 되고요. 앞쪽 타이어 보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서스펜션 부식 유격 이탈 없습니다. 반대편 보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서스펜션 부식 유격 이탈 없습니다. 차량 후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치겠습니다. 방금 살펴본 차량은요, BMW 오이팔아이 차량이었습니다. 차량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랩핑 시공되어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차량 번호 함께 알려주시면 더 좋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